안녕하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어, 육 일삼 지방선거에 충청북도의회 의원 옥천군 제일 선거구 옥천읍에서 도의원 출마하는 박형용입니다. 어, 제가 옥천읍의 도의원으로 출마하게 된 것은 어, 그동안 건강보험공단에서 삼십일 년째 근무를 하면서 어, 늘 마음 한켠에 어, 정치를 해야겠다는 어, 작은 소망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년을 이 년 남겨놓고 어, 명예퇴직을 신청해서 어, 작년부터 어, 더불어민주당에 입당을 해서 지금까지 어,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도의원이라는 것이 어, 도의 집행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도의원의 기능과 역할, 어, 조례 재개정이라든가 아니면 예산의 심의, 그리고 어, 집행부에 대한 업무 감사 권한 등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충청북도가 어, 전국에서 가장 어, 모범적인 어, 도로 발전할 수 있길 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옥천읍의 도, 의원이다, 의원이다 보면 어, 정말 옥천군을 위해서 어, 열심히 어, 일하고 어, 농업과 농민들이 대우받는, 그리고 농업과 농민들, 그리고 노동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는 그런 옥천군이 될 수 있도록 어, 당당하고 떳떳한 어, 분들이 항상 어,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어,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